안녕! 안녕하세요. 요가보고 리나보고 요가 강사 이리나입니다. 자, 오늘은 실내에서 짐볼을 이용한 운동을 하도록 할게요. 우선은 짐볼을 이렇게 양손으로 잡아주시고 위로 들어줍니다. 양발 골반 넓이로 선 상태에서 골반을 왼쪽부터 밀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내려와요. 그리고 골반을 제자리로 가지고 오셔서 상체 올라오시고 반대쪽으로 골반을 밀고 상체 더 깊게 왼쪽으로 내려가셨다가 다시 골반 제자리, 복부 힘으로 상체를 들어 올리듯이 올라오시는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내려가실 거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 힘으로 몸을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다시 골반 밀어내고 상체가 기울어졌을 때 더 깊게 내려갔다가 다시 골반 제자리, 오른쪽 옆구리를 끌어올리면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오른쪽 왼쪽 5개를 한 세트를 5개로 가실 거예요. 다시 오른쪽으로 내려가고 후 내쉬면서 돌아오고 반대쪽으로 내려갔다가 우리 인형 뽑기 하듯이 들어 올려서 들어 올려서 제자리로. 둘, 마시고 골반부터 가지고 오는 거, 그 다음에 상체 올라오는 거. 왼쪽 갔다가 중앙으로 돌아오고 둘, 내려갔다가 이번엔 한 번에 올라오세요. 왼쪽 내려가고 다시 복부 힘 들어 올려서 올라오고 셋, 후 내쉬고 반대쪽. 자, 여기에서 조심해야 할 것, 올라오는 게 끝이 아니에요. 먼저 팔을 당기는 게 아니라 골반, 복부 힘. 한 세트 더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오고 반대쪽 내려가셔서 일단 유지해요. 마지막 세트 쪽에서 이 기다렸다가 다시 중앙으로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제자리. 그러고 다시 들어서 이번에는 반대쪽부터 가시는 거예요. 내려가서 내쉬면서 올라오시고 반대쪽 중앙으로 돌아오고 다시 마시고 후 내쉬고 왼쪽 내쉬고. 자, 세 세트 더 내려가고 제자리. 코로 마셨다가 입으로 내쉬고 두 세트 중앙. 다시 밀고 중앙으로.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내려가서 유지했다가 올라오는 거. 반대쪽이죠. 마시고 유지. 기다렸다가 10초 유지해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요. 양팔 내려주시고 호흡 정리. 짐볼을 이용한 두 번째 영상 알려드릴게요. 자, 짐볼을 잡으시고 무릎을 꿇고 일단 앉아주세요. 오른다리부터 펴서 오늘은 옆구리 쪽 완전히 부시기. 뒤쪽에는 발끝을 세워주시고 오른다리를 옆으로 빼셔서 짐볼을 다시 들어줍니다. 여기에서 우리 서서 했던 거랑 방식 똑같아요. 마시면서 내려가시고 왼쪽으로 내쉬면서 올라와요. 쉽죠? 마시고 내쉬고 똑같이 인형 뽑기로 몸을 옆구리로 오른쪽 옆구리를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Up. 넷, 내쉬고 다섯, 더 깊게 내려가서 더 복부 힘으로 천천히 들어 올려요. 여섯, 후, 일곱, 내쉬고 여덟, 올라오고 아홉, 올라오고 천천히 풀었다가 반대쪽 왼다리를 옆으로 펴고 뒤쪽 발끝을 세워주세요. 그리고 들고 자, 발가락으로 바닥을 눌러주시고 마시면서 똑같이 오른쪽 내려가요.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둘, 후, 셋. 팔을 먼저 올라오지 않는다는 거, 몸통을 들어 올려요. 넷, 내쉬고 다섯, 그대로 오른쪽 왼쪽 복부에 힘을 주시고 여섯, 후, 일곱, 내쉬고. 자, 세 개만 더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오세요. 둘, 마지막 한 호흡. Up. 제자리로 왼발 내리고. 자, 오른쪽 왼쪽을 한 세트 기준으로 세 세트를 하시는 거 되시죠? 자, 또 주말에 일이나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